어, 이게 진짜로 너무 커. 감당이 안 돼. 오케이, 그러면은 스토리 갑시다. 스토리 가기 전에 몇 가지 짚어야 되는 게 있죠? 우리가 지금 예상하는 건 크리스토포로가 여기 뒤에 보시는 레비아탄이랑 힘이 합쳐져서 얘가 원래 뭔가 글을 쓰고 그런 걸로 시공간을 조정하는 그런 능력이 있는 것 같은데, 그거를 방랑자랑 카르티시아랑 루파까지 휘말리게 할 정도로 엄청나게 힘이 극대화됐다. 뭔가 레비아탄이랑 융합이 된 것 같고, 카르티시아랑 지금 방랑자랑 다른 공간에 있잖아요. 결론적으로 결말에서 서로 만나서 이 이야기를 끝내야지 전개가 가능할 것 같다는 거. 그리고 미아 같은 경우가 굉장히 큰 힌트가 있는데, 미아는 참고로 라군나 출신이며 이십 년 전 흑조가 일곱 언덕에서 터졌을 때 실종된 친구다 라는 정도만 알고 계시면 스토리를 보시는데 문제가 없습니다. 그럼 들어가 봅시다. 뭐지? 뭔가 방랑자 지금 이상한 걸 느낀 것 같은데? 아르시노사가 뭔가를 얘기해 주려고 그러나? 어? 그렇지. 따라오래. 지금 결말에 다가가면 다가갈수록 세계선이 이상하게 겹쳐지고 있어.
반성회 외에 카르티시아의 연락을 차단할 수 있는 건 명식뿐이야.
그리고 내가 얘기한 거잖아. 또 명식 때문에 연락이 안 되는 걸 거라고. 엑시온 같은 경우에는 사람들의 절망을 먹고 강해져서 전쟁을 일으키는 거였지만, 요번에 명식 같은 경우에는 사람들의 신앙을 먹고 강해지는 애였거든요.
루파가 흑조를 일으킨 원흉인 걸까? 아니면 루파 역시 흑조의 피해자인 걸까?
플로로가 거짓말을 하진 않았을 것 같아.
왜 그래, 파트너? 걱정이 많아 보이는데?
너 누구야? 가까이 오지 마. 의심해.
들려? 사냥감이 숨을
선생님, 저 루파 풀돌 했어요. 아니, 제 풀돌 루파 주세요. 왜 자꾸 체험 루파 쓰는 거예요? 어, 뭐야?
에너지의 공급을 늘리려고 해요.
에너지 공급을 늘리려고 한다고? 저거 뭐야? 달이야? 좀 솔라리스 같은데? 행성들이 주변을 돌고 있는 그런 느낌이죠. 이거 내가 해야 되나 봐. 내가 열어줄게. 오, 방은우는 그냥 뭐든지 다 그냥 갖다 대면 돼. 오, 이게 뭐야?
이곳의 주파수는 임페라토르와 일치해.
뭐야, 임페라토르가 여기 또 있어? 어? 왜 그래? 안 돼! 뭐야, 저기서 왜 흑조가 흘러나와?
당신한테서 카르티시아의 주파수가 느껴지네요.
미안데?
지식만이 아니라 수호신의 권한도 일부 융합됐나요? 이제 루파의 역할을 돌려줘요!
오우. 어? 분리됐다.
저건 미아 선수?
명식이에요. 어? 루파, 이 일을 계속할 사람은 당신뿐이에요.
내가 뭘 하면 돼?
상황에 맞게 대처하면 돼요. 믿을게요, 파트너.
결론적으로 카르티시아가 루파한테 자신의 기운을 넘겨줌으로써 루파가 이야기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도와준 거네.
가엾고 한 금빛 별이여, 알려다오. 과거와 현.
그래서 이제 루파가 주인공이 된 거고, 루파야, 네가 이 스토리를 마무리 지어야 돼.
써내려가세요. 지키고 싶은 고귀함.
그러니까 이거 잠깐 설명해드리면 여기 맨 위에 있는 세계선은 루파가 이제 침식으로 망하는 거잖아. 결론적으로 지금 계속 충돌을 일으킨 건 이 두 개의 세계선이었는데, 여기서 보면은 중간에 카르티시아가 루파를 만나잖아요. 여기서 루파가 원래 그냥 카르티시아를 안 만나고 쟤한테 놀아날 수도 있었던 거야. 근데 루파가 카르티시아를 만난 덕분에 아무것도 할 수 없었던 그냥 극중의 배역이었는데 작가의 힘에서 벗어나서 자신의 스토리를 쓸 수 있는 캐릭터로 분리된 거지. 임페라토르의 힘을 얻어서 힘을 여기서 이렇게 넘겨준 거죠. 그래서 얘가 그 힘을 받아서 그 상태에서 방랑자를 만나서 스토리를 다시 써나가는 거야. 그래서 인제는 자신의 의지대로 스토리를 써나갈 수 있는 힘이 생긴 거지.
꿈이야. 이 똑같은 이야기 속을 몇천 번이나 방황했어.
미쳤다. 이미 몇천 번을 루파를 루프 속에 가둔 거야? 라임 미쳤네. 루파는 루프 속에. 이렇게 생각하면 편해. 지금 이게 세 번 반복된 거야. 근데 이 뒤에 있었던 일이 이 앞에 있었던 일에 희미하게 남는 거지. 요렇게 덮어 씌운 상태에서 요런 식으로, 요렇게 덮어 씌운 상태에서 요런 식으로 희미하게 남는 거야. 지금 계속 새로운 스토리가 전개되고 있지만. 그래서 여기서 똑같은 일이 반복되긴 했는데 이 바로 이전 스토리에는 카르티시아가 개입을 해서 루파한테 힘을 좀 더 얹어준 거고, 요번 스토리에는 방랑자가 개입해서 루파한테 힘을 더 얹어준 거지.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드디어 이 이야기의 반복을 깨고 나갈 힘이 생긴 거야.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 이렇게 왜 반복하느냐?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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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천 번을 반복을 해서 계속 그 절망의 에너지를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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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우는 거야. 그러다가 이야기가 세계를 먹을 수 있을 때까지. 단순한 이야기였지만 현실 세계를 먹을 수 있을 정도로 커지면 먹어버리니까. 근데 지금 그거를 더 이상 안 커지게 막아야지. 근데 그걸 막는 걸 지금 깨어있는 루파가 할 수 있는 거지. 원래 마지막 결승전 우승할 때 명식이 터지면서 이 스토리도 끝났어야 되는데 방랑자가 그때 명식을 해치우면서 여기가 길어져 버린 거야. 계속 이 부분에서 끝났었는데. 물론 카르티시아도 어느 정도 이렇게 연장시킨 상황이고.
이야기가 매번 반복되는데 조금씩 바뀌는 거지. 카르티시아로 인해서, 방랑자로 인해서, 그리고 요번에는 루파로 인해서 바뀌겠지. 아, 스토리 어려워 생각보다. 이제 보이기 시작했어. 원래 이게 안 보였었거든. 이 흑조의 잔여물들이. 이게 원래 기억이 없어야 돼. 스토리를 하나 넘어갈 때마다 기억이 사라져야 되는데 카르티시아가 개입하고 방랑자가 개입하면서 루파가 주도적인 주인공이 되면서 기억을 유지할 수 있는 능력이 생겼고, 그렇기 때문에 그 기억을 바탕으로 명식을 공략할 수 있게 된 거지. 슬슬 침식당한다.
당신의 존재가 지워진 거예요.
지워지면서 원래 끝나야 되는데 카르티시아 때문에 유지는 하고 있나 보다.
하지만 저 말고도 수많은 실패한 그릇이 있죠.
미아가 원래 만들다 실패한 그릇인가? 레비아탄이 자신이 원하는 공명자를 만들어서 공명하려고 계속 작품을 만들었는데 실패했다고만 얘기를 했는데 그 작품이 살아있다고는 얘기를 안 했었는데, 근데 지금 얘기하는 걸로는 미아 혹은 루파가 살아있는 실패작일 수도 있겠네. 어, 뭐야? 아, 결국에는 여기까지밖에 못 버텼네. 죽은 거야 지금 루파. 저 스토리에서는 루파가 저기까지였던 거야. 기억났네. 미아라는 애를 루파의 대체로 쓰면서 루파는 이름 없는 사람으로 죽어가는 거였는데, 여기에 지금 방랑자가 개입을 하고 카르티시아가 개입을 하면서 루파의 이름이 생긴 거네. 루파의 역할을 되찾은 거고, 미아의 역할로 얘 역할을 덮어 씌우면서 그냥 무난히 레비아탄이 계속 이야기를 작살내가며 증폭시키고 있었던 거야. 야, 지하 완전 깊숙한 곳으로 내려가는구나. 야, 레비아탄은 이런데 숨어가지고 스토리를 꿰고 있었던 거야? 미친놈이네.
수문이
어? 뭐야? 아, 줄리아잖아. 얘랑 얘랑도 연관이 있었어? 둘이 연관이 있는 건 몰랐는데? 얘기가 나온 게 없었어.
너희가 원하던 그 사람은 바다에서 건져 올렸다.
설마 그게 미아야?
죽은 자라.
아, 미아를 건졌네.
아, 미아 말씀이신가요? 사실 미아야말로 제가 말한 지하수로 깊은 곳에 세울 설비의 핵심이거든요.
아, 아, 수로 깊은 곳에 세우는 설비면 이거 얘기하는 건가 봐. 인큐베이터.
그 육체 안에는 저희가 원하는 정보가 담겨 있습니다.
아, 그 육체 안에 레비아탄이 있지.
찬성회는 그곳
확실히 명식이 카르티시아 만들기 전에 수도 없이 시도했던 공명자 만들기의 작품 중에 하나네, 미아가.
절대 굴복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검으로 자신의 가슴을 찌르고 바다에 뛰어든 겁니다.
아, 미아 살자한 거였어? 와, 진짜 근데 기사는 기사였다. 검투사는 검투사였네. 자기도 안 거야. 이 명식이 일곱 언덕을 삼킬 거라는 걸. 그래서 그냥 바다에 뛰어든 거네.
단지 명식의 남은 힘을 키우는 데 쓰일 확대기에 불과해요.
음.
충분히 자라고 나면 전 소노라로 현실을 덮어씌우고 대신할 거고요.
그러니까 결론적으로는 이게 목표였던 거야. 계속 이런 식으로 계속 확대를 시키고 확대를 시키다가 소노라의 힘이 현실을 먹어버릴 정도로 커지면 현실을 그냥 통째로 덮어 씌우려고 했던 거지. 어? 미아다.
아, 레비아탄 개자식.
당신은 받아들이지 못하는 거예요. 그들이 당신을 이용하고 버렸다는 사실도, 사실도.
그러니까 나는 레비아탄이 왜 계속 실패했는지 이제 이해했어. 결론적으로 레비아탄은 인간을 이해하지 못하면서 인간을 만들려고 했던 거야. 그러니 그 인간들이 다 거부할 수밖에.
도망치지 않고 끝까지 싸웠어.
끝까지 흑조에 버티며 싸우다가 그 흑조가 자신을 응원해줬던 사람들까지 덮칠까봐 바다에 뛰어들었지.
둘 다 어느 신에게도 속하지 않는 이 군도가 키워낸 리나시타 사람의 딸이야!
와, 존나 불꽃 넘친다 진짜. 책 찢으러 간다. 그러니까 좀 은유적으로 표현하고 있는 것 같기도 해. 사람의 인생은 책으로 스토리처럼 쓸 수 없는 건데 레비아탄은 그냥 그걸 단순히 책으로 쓰려고 했던 거야. 그 무지함과 그 오만함을 찢어버리러 가는 거고.
믿을게요, 파트너.
아, 바톤 터치까지 완벽했다. 어, 쉣.
물어주마!
날아가.
떨고 있어.
궁.
개성가를 이 창으로!
빠세.
어둠을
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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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지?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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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야, 음. 오, 씨. 와, 씨. 연출 개질이네.
재능의 산에는 정점이 없고 승리의 끝에는 승리가 있다. 자랑스러워? 원통해? <laughs> 울어봐. 웃어봐!
와.
죽을 힘으로 끝을 향해 달리고 영광을 안고 죽음을 맞자! 자신의 의지를 다잡고 삶을 마음껏 불태우는 거야!
와.
세상에 이보다 즐거운 일은 없다고 생각해.
즐거운 일은 없다고 생각해.
아쉽군요. 이번 시나리오는 반응이 별로인 것 같아요.
스카 저 새끼 왜 저기 있는 거야? 오. 뭐야?
말하세요. 리나시타에서 무엇을 꾸미고 있는 거죠?
존경하는 숙녀분, 그 질문에 대한 답은 차차 알아가시죠.
어, 이야기 속에서 터져 나왔다.
루파? 이야기 다 찢어버렸어. 셋이 만났네. <laughs> 와. 아 근데 루파가 맨 마지막에 미아랑 싸운 게 너무 찡하다. 둘이 검투사로서 명예롭게 싸우고 미아가 명예롭게 죽었잖아, 루파의 손에. 근데 그러면서 둘의 표정이 너무 행복해 보이니까 그게 짠하네. 어? 포포다.
어! 벌써 일곱 언덕에 온 거야?
이 새끼 그냥 잤네. 아 그냥 쳐자고 있었네. 씨. 결론적으로 여러분들이 지금 아셔야 되는 건 계속 이렇게 반복됐던 거예요. 카르티시아가 개입하기 전까지 요런 반복이 수천 번이 있었던 거야. 이렇게 반복되면서 소노라라고 하는 건 에너지원 같은 거거든요. 에너지 집합체 같은 건데 요렇게 반복되면서 이 절망적인 힘이 여기 계속 쌓였던 거예요. 그래서 이 소노라가 커지고 커지고 커졌을 때 요 소노라의 힘을 이용해서 이 가짜 스토리를 현재에 덮어 씌우려고 했던 거고, 근데 문제는 카르티시아가 명식의 기운을 느끼고 여길로 오면서 문제가 생긴 거지. 루파를 만나서 루파가 여기서 사라지잖아. 그리고 나서 여기가 뭐냐면 이 안에서 루파가 나온 게 아니라 미아가 나온 거야. 스토리 속에서 계속 겹쳐 보이니까 그랬던 거지. 그 인큐베이터 작살 내고 아르시노사 작살 내고 크리스토포로랑 계속 싸우면서 버티고 있었던 이 스토리고, 그것과 동시에 루파는 여기서 사라지면서 카르티시아가 자신의 힘을 여기 넘겨주면서 그 힘이 여기 축적되고 이제 서로를 이렇게 알아보는 그런 일이 있었던 거고, 요렇게 진행이 됐는데도 이야기의 마무리를 짓지 못하고 또 흑조가 터져버릴 것 같으니까 방랑자가 남아서 그 흑조가 터져서 이 이야기가 끊기지 않도록 지킨 거고, 그 상황에서 루파는 또 이야기 속에 처음으로 돌아가서 루프를 탄 거지. 그리고 마지막 승부까지 해서 결론적으로는 명식을 잡아내면서 흑조의 본질을 없앤 거죠. 명식은 미아의 속에 있었고, 그리고 이렇게 현실로 돌아온 거고. 아, 아, 미아는 결국 명예롭게. 하여튼 이렇게 해서 지금 스토리 다 봤는데 저희가 다시 복습을 할 정도로 알아듣지 못했던 부분도 없었고 중간중간 보면서 해석을 다 했기 때문에 스토리가 온전히 이해됐다라고 생각을 하긴 하거든요. 또 일단 봐야 된다고? 어, 왜 다 벗고 있어?
왔구나, 파트너.
너 취했어?
<laughs> 보리 주스 좀 마셨지. 오늘 파트너한테서
뭐 또 너 냄새 얘기하려 그러지?
아, 내가 좋아하는 냄새가 나는데. 말린 보리짚 냄새야. 어렸을 때 보리밭에서 뒹구는 걸 좋아했거든.
아니, 나한테서 보리 냄새가 난다고 해놓고 보리밭에서 뒹구는 걸 좋아했다고 하면은 나랑 뒹굴고 싶다는 소리야? 술을 마시고? 오케이, 오늘만 허락할게. 뒹굴뒹굴하러 가자. 루파는 얽힌별 안 나오겠다. 그냥 이게 얽힌별이네. 아, 그녀의 맹세를 사진으로 남겨줬네. Hi.
왜 한 입도 안 남겨줘요?
버, 벌써 다 먹었는데.
이따가 주방을 빌려서 새로 만들어 드릴게요. 제 양부모님들이세요.
양부모님이라고? 그렇지. 레비아탄이 그 임페라토르의 선실을 통해서 만들긴 했지만 어찌됐건 간에 카르티시아를 마을에 그냥 떨궈서 그 속에서 살아서 자라나서 대관식까지 오게 만들었거든요.
이렇게 저분들의 기억을 조작했어요.
아, 그렇게 기억을 조작해서 강제 입양을 시킨 건데 결론적으로 명식이 탑에 갇히면서 그 조작이 풀렸구나.
두 분이 저 때문에 그런 고통을 받는 건 상상조차 하고 싶지 않아요.
가끔 가다가 갑자기 어렴풋이 그런 상상이 들 때가 있어요. 과연 내가 내 자식을 내 살아생전에 먼저 잃으면 어떨까라는 상상을 가끔 가다 하는데 진짜로 장난 안 하고 상상을 하는 순간 펑펑 울거든. 어 이게 진짜로 너무 커. 감당이 안 돼. <laughs> 아니 걸칠 거 다 걸치고 그냥 표정 이쁘게 꼬시고 앉아있네. 씨.